자, 지금부터 겨울철 화재 다발기에 대비하여 집에서, 가정에서 사용하는 소화기 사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!
재석아, 이게 뭔지 알아요?
소화기.
이거 언제 쓰는 거예요?
불이 날 때.
불이 날 때. 걔들 그럼 이거 불 났을 때 써봤어요?
아니요.
그럼 엄마랑 어떻게 쓰는지 한번 해볼까요?
어디에 있어요?
엄마랑 같이 가서 해보자.
어디?
불이 났을 때 어떻게 하는지. 응. 이게 소화기야. 저기 동물 친구들한테 불이 났어. 불을 꺼줘야 되겠다, 그치? 응. 소화기를 갖고 가서 여기에 안전핀이 있어요. 안전핀을 꽂고 여기에 있는 노즐을 빼서 불이 난 곳에다 대고, 일어서서 할까? 일어나서 응. 불이 난 곳에다 대고 손잡이를 누르는 거야. 엄마랑 같이 해보자. 응. 손잡이를 꾹 눌러요. 그러면 여기서 하얀 약재가 나와요. 빗자루로 쓸듯이 불을 향해서 쭉 뿌려주세요. 그러면 불이 꺼진대. 멋있지?
응.
응. 내려놓고. 응. 이렇게 해도 불이 안 꺼지면 어떡하지?
소방차.
소방관 아저씨한테 전화해야 되지. 몇 번으로 전화해야 돼요?
119.
우와, 맞아요.